안녕하십니까. 팔월 삼일 이영돈의 good morning LA 시작합니다. 우선 달을 넘긴 이 차 경기 부양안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의회 의원들이 지난 토요일에 주 육백 달러의 추가 실업급여를 회복하고 학교 재개를 돕기 위해 지원금을 보내라는 정치적 압력이 가중됨에 따라서 대규모 코로나 바이러스 구제 법안에 대해 진전을 보고했습니다. 주말 세션에 참여했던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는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과 마크 메도우스 백악관 비서실장과 세 시간 동안 면담한 뒤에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과 함께 이번 회담이 가장 긴 회의였고 다른 회의보다는 매우 생산적이었다고 말했고요. 우리는 아직 결론을 내리지 못했지만 생산적인 논의였다. Now each side knows where they are at. 즉 이제 각 측은 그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일단 천이백 달러씩 현금 지급에는 합의하는 등 이제 일부 진척을 이뤘다는 얘기인데 결국엔 특별 실업수당 연장 등에 대한 이견이 너무 커서 더 이상은 진전을 이뤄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번 COVID 패키지가 전염병에 대한 다섯 번째 입법적 대응책이 될 것이고 십일월 대통령 대선 선거 전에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건데 현재 행정부, 공화, 민주 생각이 좀 다 다릅니다. 일단 므누신 재무장관은 실업수당으로 연방이 지원하던 육백 달러를 삭감해야 사람들이 직장에 복귀할 것이다. 그래야 실업률이 올라가지 않을 수 있다고 말하면서 삭감을 하기 위해 계속 노력해왔는데 그런데 일단 혜택이 벌써 지난달에 만료가 됐고 며칠이 지난 상태잖아요. 오늘은 행정부의 결심이 좀 약해졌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일단 육백 달러 전액을 유지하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면서 돌연 입장 축소를 했는데 그러니까 행정부는 이런 거죠. 적어도 단기적으로 육백 달러의 실업급여를 연장할 용의가 있다. 그런데 주와 지방정부에 대한 지원과 푸드 스탬프의 증액, 그리고 임대인과 주택 소유자에 대한 지원 등과 같은 다른 민주당의 요구에 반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민주당은 또 이런 겁니다. 어제 에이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육백 달러 추가 실업수당 지급이 계속돼야 하는데 단편적인 개별 법안이 아닌 패키지로 이걸 의회에 통과를 이루어져야 한다. 그래서 다른 구제 정책의 합의를 확보하지 않고는 이렇게 단편적으로 실업수당은 연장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말을 한 것이죠. 민주당의 또 이 실업수당 연장과 함께 우선순위는 푸드 스탬프 혜택의 증가인데요. 공화당은 일조 달러의 제안에서 농업에 이백억 달러를 추가했지만 푸드 스탬프 혜택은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현재 실업수당을 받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합의가 이루어지던 소급 적용이 될 것이에요. 네, 문제는 우리 이제 미국의 국가 시스템 자체가 워낙 낡아서 이 혜택을 복구하는 데는 몇 주가 걸릴 것이기 때문에 일시적인 인컴 공백에 대한 대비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중국 모바일 동영상 공유 앱 틱톡의 미국 사업 인수 협상을 공식화했죠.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국가안보 위협을 내세워 틱톡 퇴출을 압박하는 상황에서 인수합병이라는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대통령의 우려를 해소하는 것의 중요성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다면서 틱톡 인수에 있어 미 재무부 등에서 안보 심사를 완전하게 받을 것이며 미국에 제대로 된 경제적 이익을 제공했다고 약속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그 이달부터 미국에서 틱톡 사용을 금지하겠다고 밝혔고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며칠 안에 관련 조치가 나올 것이라고 예고한 바 있습니다. 틱톡이라는 게 전 세계 이십억 명 이상이 사용하는 동영상 공유 플랫폼이죠. 십오 초 안팎의 짧은 영상을 공유하는 기능을 내세워서 미국 내에서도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미국에서 확진세가 여전한 가운데 미 전체 확진자가 사백육십만을 넘어섰고요. 사망자는 십오만을 넘어선 지 이제 며칠 됐습니다. 또 캘리포니아는 오십만 명의 감염자를 넘어섰고요. 사망자도 만 명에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 엘에이 카운티는 확진자가 십구만 명이 넘어섰으며 사망자는 사천육백구십 명을 넘어선 상태이고요. 오렌지 카운티의 확진자는 사만 명에 가까워지고 있고 사망자는 육백오십일 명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WHO 세계보건기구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특효약이 없을 수도 있다고 전망을 했는데요. 다만 몇 달간 혹은 몇 년 동안 무슨 일이 발생하더라도 상황은 여전히 우리 손에 달려 있다면서 손 씻기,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등 기본적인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자, 한편 더블유에이치오의 집계에 따르면 전 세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천칠백육십육만 명이 넘어섰고요. 누적 사망자는 육십팔만 명이 넘어선 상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금요일 리버사이드 체리밸리 지역에서 발생한 apple fire 산불 확산을 막기 위해 소방관 이천이백 명 이상이 사투를 벌이고 있는데요. 어제 기준으로 apple fire는 최소 이만 오백십육 에이커가 전소가 됐고요. 산불 진화율은 오 퍼센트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이천육백 가구에 한 팔천 명 주민들에게 대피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지난 주말 동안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에 두 달간 머물렀던 나사 소속의 우주비행사 두 명이 해상에 내려앉는 방식으로 지구로 귀환했습니다. 이번처럼 미 우주비행사가 육지가 아닌 바다를 통해 귀환하는 splashdown 방식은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 사십오 년 만에 이루어진 것인데요. 헐리와 벤켄 두 사람은 지난 오월 삼십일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우주탐사 기업 스페이스X의 크루 드래곤에 탑승해 우주로 날아갔죠. 그래서 육십이 일 동안 아이에스에스에 머물면서 우주 유영과 과학실험 등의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어제 귀환은 아무런 결함 없이 제 시간에 다 잘 이루어졌습니다.
백구십사 년 전인 천팔백이십육 년 사무엘 로드와 조지 워싱턴 테일러가 뉴욕에 의류 직물점을 설립하면서 시작됐던 미국 내에서는 가장 오래된 럭셔리 백화점 체인 가운데 하나로 꼽히는 로드 앤 테일러가 챕터 일레븐 파산 보호를 신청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미국 내 소매업체들의 파산 보호 신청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월스트리트저널은 올해 들어서만 미국 내에서 이십 개 이상의 소매업체들이 파산 보호 신청을 했으며 이는 지난해 한 해보다 많은 수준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러나 모든 비즈니스가 다 안 되는 것은 아닌 것이요. 미 연방정부 통계를 보면 총기 구매를 위한 신원조회가 지난 일 년 동안 육십구 퍼센트 증가해서 일천만 건에 달했다고 합니다. 특히 권총 구입을 위한 조회가 팔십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요. 총기업계는 올해 삼월 이후 총기 판매량이 삼백만 정 정도에 달해서 업계 공급 사슬이 수요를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추산을 했습니다. 예, 총기업계는 총기 소유의 부작용을 당연히 뭐 전혀 언급하지 않고 총기를 소유하는 것만이 다른 총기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주장을 하는데, 성별이나 인종 또 정파를 초월한 공포가 팽배해 있는 새로운 시대에는 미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은 이 총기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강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캘리포니아를 포함한 서른네 개 주에서 살모넬라균에 오염된 양파로 사백여 명 이상이 피해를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씨디씨 발표에 따르면 지난 유월 십구일부터 살모넬라 감염 케이스가 보고되기 시작해서 칠월 말까지 서른네 개 주에서 총 삼백구십육 명이 감염이 됐고요. 이 가운데 병원에 입원한 케이스가 오십구 명에 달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는 이번 살모넬라 감염 확산 원인이 캘리포니아의 베이커스필드 소재 탐슨 인터내셔널사의 양파 제품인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양파 제품은 절대 섭취하면 안 되고요. 이 양파가 접촉된 냉장고, 식칼, 도마 등도 세척하고 소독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끝으로 지난 주말에 있었던 골프 소식입니다. 오 개월여 만에 재개한 오하이오주 톨리도의 인버네스 클럽에서 열린 LPGA 투어 첫 대회에서 데니엘 강이 최종 합계 칠 언더파 이백구 타를 기록해서 셀린 부티에를 한타차로 제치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LPGA 투어 통산 네 번째 우승 트로피를 데니엘 강은 들어 올렸고요. PGA 투어에서는 저스틴 토머스가 월드골프 챔피언십 페덱스 세인트 주드 인비테이셔널에서 사 라운드 합계 십삼 언더파 이백육십칠 타로 우승하며 세계 랭킹 일 위도 되찾았습니다. 이로써 저스틴 토머스는 통산 십삼 승을 달성했는데요. 저스틴 토머스보다 더 어린 나이에 십삼 승 고지에 오른 선수는 타이거 우즈와 잭 니클라우스, 로리 맥킬로이 등 세 명뿐입니다. 자, 한편 안병훈 선수는 챔피언조로 사 라운드에 임했습니다. 그러니까 삼 라운드까지는 잘 쳤다는 얘기죠.
그런데 늘 그렇듯이 또다시 사 라운드 부진을 이겨내지 못하는 아쉬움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사실 미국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렌트를 하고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렌트하고 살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좀 희소식이어서 준비를 했다가 깜빡 잊고 넣지 못해서 추가로 영상을 제작해서 다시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니까 임대업자들에게 거의 십 년 동안 임대료 인상 이후에 로스앤젤레스와 오렌지 카운티 이쪽에요, 임대료가 점점 낮아지기 시작하고 있다는 뭐 이런 좀 어느 정도 반가운 소식이죠. 당연히 비용 감소의 원인은 전염병 때문이지만 이제 일부 전문가들은 그 영향이 계속 지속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는요, 왜 이러냐면 사람들이 보다 저렴한 도시로 혹은 가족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엘에이 같은 대도시를 떠나고 있고요. 또 떠나다 보니까 비교적 저렴한 지역의 집을 구입을 하기로 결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아파트와 콘도에서 이삿짐 싸갖고 떠나는 사람들이 계속 보이고요. 어찌됐건 앞으로 임대료는 계속 내려갈 것이고요. 임대료 인하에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임대료 시장에 맞게 앞으로 재협상을 하는 게 어떨까 하는 그런 뭐 제안까지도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자, 오늘 굿모닝 엘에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